구 번 설명합니다. 이제 순서 배열 문제인데 어, 이것도 그 reading skill 갖다가 펴놓고 좀 한번 해봐. 자, to rise, 뜨기 위해서, 오르기 위해서 물고기가 그것의 전체적인 density를 줄여야 된다. 밀도를 줄여야 된다. 밀도를 줄여야 당연히 뜨겠지. 그리고 대부분의 물고기들은 이것을 한다. 이제 swim bladder, 어떤 부레를 가지고 그 옆에 뭐 부풀려진 거 이제 이런 걸 가지고 한다. A번 A, B, C 문제 답인 거는 아직 내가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 어쨌든 대부분의 물고기는 올라간다. 이 방법을 통해서 올라가는데 이게 이 방법일까? 이 부레를 가지고 뜬다. 이게 방법? 이거로 보는 건 너무 좀 어, 지나친 것 같고, 그렇지만 모두가 그렇게 하는 건 아니다. 일부 종들은 이거 하지 않고 다른 물고기들은 이렇게 한다. 근데 잘 봐봐. 만약에 이게 물고기들이 뜨는 방식에 대한 거에서 A, B, C라고 이제 C라고 순서를 얘기할게. 그럼 여기가 C번에 해당하지, 아니, other 다른 물고기들에 해당하지 않겠어, 이게? 이게 일부 물고기, 일부 물고기 종이고, 이게 다른 물고기 종이지. 균형이 안 맞지? some하고 other하고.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니? 만약에 이게 some fish, species가 나오고 other fish가 나오면 여기까지가 some 나오고 여기서부터 other 나오고 이게 균형이 맞는 거 아니야? 그치? 이 균형이 너무 안 맞아. 그래서 A는 적절하지 않아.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 방법 쓰는데 전부가 그렇게 하는 건 아니다. 자, 두 번째. B번, C번에서 단서를 찾아볼게. Fish가 채운다. 그것의 부레를. 이거를 가지고 채우고 이제 과정이 나오지. 그것이 채워질 때 the bladder가 팽창한다. 그리고 fish가 더 그 볼륨을 더 크게 가지고 있고 근데 그것의 weight는 볼륨은 커지는데 무게는 크게 증가되지 않아. 자, 볼륨은 커지는데 무게는 안 커져. 그러니까 이것이 density 밀도가 감소하는 걸 의미하는데 약간 헷갈릴 수 있어. 여기서 넘어가고 물고기는 경험한다. 더 큰 rising force를. rising force를 경험하니까 당연히 뜬다는 얘기지. 마침내 the bladder가 is fully expanded. 자, B번하고 이거 내가 녹색 표시했는데 순서 배열할 때는 같은 표현이 있는 것 같다가 내가 이거 할 때 순서 배열하는 중요한 거 할 때 여러 가지 색깔 사용할게. 자, 상식적으로 잘 봐봐. 그 부레가 팽창한다가 먼저겠니? 부레가 완전히 팽창한다가 먼저겠니? 그렇지? 이게 먼저지. 이게 먼저고 나중에 마침내 완전히 팽창한다. 끝까지 팽창한다가 나오겠지. 그래서 비씨야. 비씨는 무조건 붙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답은 A, B, C 아니면 B, C, A인데 확률상 그냥 B, C, A로 찍든가 확인을 할게.
이게 팽창된다는 걸. 대부분의 물고기는 뜬다. 이 방법을 통해서. 뜨는 거 어디 나와? 여기 나오지. 표면으로 밀어진다. 즉 뜬다는 얘기지. 그지? 표면으로 밀어 올려진다니까 뜬다는 얘기야. 물고기가. 그래서 대부분 이 방법을 사용하는데 모두 그런 건 아니야. 일부 애들은 이렇게 하고 다른 애들은 이렇게 하는 것들도 있어. 그러니까 이거 전체 주제는 뭐야? 물고기가 뜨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식. 되지? 이게 주제가 됐겠지? 다시 비씨인 건 확실하게 이건 이해가 돼야 돼. 비씨에이냐 에이비씨냐 이거 갖다가 하는 건데 에이비씨가 아닌 그건 얘기했듯이 some, others, others가 비중이 절대적으로 너무너무 커버려. 그지? 그리고 이 글은 이게 다 부레가 나오잖아. 부레. 여기도 부레 나오고 여기도 부레 나오고, 그치? 여기도 부레 나오고 끝까지 이제 부레가 나오는데 부레 부레 부레. 내가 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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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한 거 기억날 거야. 철수 영미 철수 영미 철수 영미 이게 아니라 그래서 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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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고 여기는 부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그렇지? 부레가 나오지도 않는데 갑자기 철수 얘기했다가 영미로 넘어갔다가 또 철수 철수 철수. 그럼 영미는 중간에 왜 꼈을까? 이게 돼버린단 말이야. 알겠지? 흐름이 안 맞는다고. 그래서 응집성이 안 맞아. 그래서 부레 부레 부레. 팽창한다. 완전히 팽창한다. 그다음 다른 피시는 다른 애들은 다른 방법 사용하는데 부레 안 쓴다. 얘들은 여기 부레 나오긴 하, bladder가 나오긴 하지만 여기 other fish는 안 나오지. 그지? 자, 그래서 어, 비씨에이가 된 건데 이것도 이해 안 되면 얘기하자.